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6월 14일 연중 제11주간 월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폭력을 포기하여라는 말씀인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의 말씀입니다. 악인에게 맞서지 마라. 마태복음 5장 39절. 오늘 복음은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폭력의 악순환을 차단하기 위해 만들어진 동태복수법을 따르지 말고 폭력을 포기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실행하기에 너무나도 버거운 말씀을 하십니다. 악인에게 맞서지 마라. 오히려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다른 뺨마저 돌려대어라. 또 너를 재판에 걸어 네 속옷을 가지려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내주어라. 누가 너에게 1000걸음을 가자고 강요하거든 그와 함께 2000걸음을 가주어라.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마라. 마태복음 5장 39절에서 42절. 예수님의 이 말씀을 지금 여기에서 그대로 실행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우리 안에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와 물질만능주의와 보다 더를 소유하고 싶어하는 마음과 조금도 손해보는 것을 원치 않는 마음이 예수님의 이 말씀 실행을 어렵게 합니다. 우리가 머리와 입으로는 하느님의 나라 건설을 생각하고 말하고 있지만 행동은 하느님의 나라가 아닌 내 나라를 건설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내 나라는 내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 내가 중심이 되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나라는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 하느님이 중심이 되는 나라, 내가 중심이 되는 나라입니다. 하느님의 나라가 아니라 내 나라 건설을 위해 쓰는 사람들에게 오늘 복음 말씀은 참으로 거북하게 들려올 것이며 또한 실행하기에 불가능해 보이는 말씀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십자가이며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이들에게 십자가는 승리의 상징이며 십자가의 길은 구원의 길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행하고 이 행함 앞에 안에서 함께 기뻐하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됩시다. 아멘. 강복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시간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